안 그래도 지금 미국에서는 어, 미국 대사관 비자 인터뷰 하겠다 그랬어요. 자, 방북자 이천십일 년 이후에 에, 북한을 갔다 온 사람들에게는 미국 입국을 제한한다라는 것이 칠월 육일 날 미국에서 통보를 받았답니다. 한 달 전에. 그런데 이 문재인하고 강경화가 이러한, 어, 공지사항을 국민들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한 달간 숨겼습니다. 이것도 국정농단이죠. 어, 국민들은 그래서, 어, 뭣도 모르고 미국 대사관에 갔다가, 아니 비행기 타고 그냥, 어, 미국에 갔다가 너 비자 없네 되돌아가, 이런 낭패를 겪었다는 거예요. 지난 한 달 동안. 얼마나 얼척이 없겠습니까? 그저, 그동안에는 무비자로 미국을 그래도 삼십 일, 육십 일 기간 동안은 갔다 왔는데 갑자기 너 비자 없어 되돌아가, 공항에서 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 문재인은 왜 칠월 육일 날, 강경화는 칠월 육일 날 미국으로부터 이런 통지를 받고도 국민들에게 보도하지 않았냐. 이거 가지고도 한국당은 문재인을 들들들 볶아야 됩니다. 강경화 사퇴하라고 해야 돼요. 자, 왜 미국이 이렇게 하냐? 북한이 돈벌이 하는 거 차단하려고. 그리고 이렇게 북한 갔다 온 사람들에게 미국 비자, 어, 허가 조건을 까다롭게 함으로써 북한에 갔다 오려, 어, 갔다가 오는 것을 무서워하게끔 만드는 거죠. 아, 내가 이번에 무-, 북한 갔다 오면, 어, 미국 갈 때 나 비자 인터뷰하고 비자 허락 받아야 돼. 아, 그거 귀찮은데, 이런, 에, 행-, 에, 행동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에 이제 함부로 못 가는 거예요. 그것도 이천십일 년부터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한, 어, 팔 년 동안 북한을 갔다 온 자들, 얘네들은 전부 미국 대사관 가서, 어, 비자 인터뷰 받고, 어, 그러다가 북한, 어, 저 미국 영사가 보고서, 어, 비자 허가 안 내주면 미국 못 가는 겁니다. 자, 북한 관광 같은 거 가서, 어, 북한에다가 돈 주고 오는 놈들 없애게 하려고, 개성공단 이런 거 견제하려는 목적에서 한다라는 거예요. 미국이 참 잘했습니다. 이런 거는요. 자, 작년 같은 경우에 에, 북한 평양에 방북단이 한 이백 명이 갔습니다. 작년 구월 십일에. 그때 간 사람들 전부 다 이제는 미국 갈 때, 어, 미국 대사관 가가지고 비자 인터뷰 새로 받아야 돼요. 그럼 영사가 이제 빠꾸 놓을 수도 있는데, 그때 작년에 갔던 사람들이 누가 있냐? 어, 목사들 중에서도 작년에, 에, 북한 갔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국회의원 중에서도 북한 갔다 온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청와대 비서관이나 청와대 행정관 중 또는 정부에 있는 통일부 직원들, 이런 사람들도 북한 갔다 왔으니까 얘네들도 이제 앞으로는 미국 대사관 가서 비자 허락을 받아야 돼. 이게 아주 까다로운 거예요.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그놈은 그 허락하지 마라 그러면 비자 안 찍어주는 거야. 어, 제주 도민 중에도 평양을 갔다 온 사람들이 있네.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 민주화협의회라고 어, 이, 이, 어, 좌파 단체죠. 얘네들도 북한 갔다 온 애들 미국 가기 이제 이런 애들 안 주는 거죠. 좌파들은 다 안 주는 거예요. 아주 잘 됐습니다. 뭐 이재용도 어쩔 수 없이 여기에 걸려서 비자를 받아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하고 뭔가 이렇게 사업을 하던가 미국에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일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북한 갈 생각 안 할 거라고요. 아, 무슨 뭐 그 체육하던 농, 뭐 농구 선수 얘네들도 작년에 북한 갔다 왔죠. 얘네들도 이제 미국 가려면은 비자 인터뷰 받아야 됩니다. 딴따라들, 예, 뭐, 어, 가수, 뭐, 뭐 이런 애들 있죠. 뭐 조용필 같은 애들, 어, 가수 이런 애들 전부 다 미국 가려면은 에, 미국 대사관 가가지고 이, 비자 인터뷰 봐야 되는데 이런 애들도 미국 못 갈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작년에 미국 갔, 어, 북한 평양 갔다 오고 이천십일 년부터 갔다 왔던 애들은 지금 아주 어, 진짜 똥줄이 바짝바짝 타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북한 함부로 못 간다 이거예요. 그래도 꼴의 좌파들이 말이죠. 미국은 꼭 가고 싶어해요. 어? 그럼 미국은 가고 싶고 미국 가서 어, 니네 에, 살래 그러면 거기 미국 유학 갈래 그러면 다 그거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면서도 미국을 어, 증오하고 그러는 인간들이 이 정신병자들이죠. 예, 미국에서 알아서 이자들 입국 거부하는 거 참 잘한 것 같아요.